안녕하세요. 아멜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경이 좀 바뀌었죠. 제가 지금 호텔방에 나와 있는데요. 이 시국에 웬 호텔방이냐고 하시면 저희 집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집 뒤에서. 그래서 24/7 좀 drilling을 한대요. 그래가지고 집이 막 흔들리고 머리 아파가지고 잘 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complain을 좀 했더니 호텔 방을 오퍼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호텔 방에 나와 있고요. 여기서는 그렇게 불만을 제시한다 그래서 이렇게 환불 원정대처럼 이렇게 막 도끼 품고 안 싸워도 되고요, 사실. 제가 불만 제기하는 법 영상 몇 가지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이들 초등학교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시간, 간식 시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먼저 간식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면 초등학교 쉬는 시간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캐나다 초등학교 쉬는 시간은 오전에 15분에서 30분 정도 한 번, 오후에 15분에서 30분 정도 한 번, 이렇게 두 번 있어요. 이렇게 매 교시마다 10분씩 쉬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아이들 간식 시간도 이 recess 시간하고 같이 오는데요. 그 morning recess 전에 간식 먹고 놀러 나가고, 오후 recess에서 recess 전에 간식 먹고 놀러 나가고 이럴 때도 있고, 아예 recess 자체에서 간식 가지고 나가세요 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거의 이제 간식을 먹을 시간이 5분에서 10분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건데, 그러면 우리 아이 간식이 굉장히 간단한 거여야 되잖아요. 오늘은 제가 봤던 초등학교 친구들 간식을 무엇을 가져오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종류가 좀 다양해요. 이제 첫 번째로는 야채 vegetable 종류를 가져오는 친구들은 cucumber slice, baby carrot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아요. 조그만 토마토라거나 아니면은 포도 같은 거 정말 쉽게 먹을 수 있는 귤 나오는 시즌에는 귤도 가져오고요. 그런 굉장히 healthy한 스낵을 가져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굉장히 Canadian스러운 간식인데요. 치즈랑 meat이랑 크래커 이렇게 세 개 가지고 올려 먹는 간식 있잖아요. 그런 간식을 가져오는 친구들이 있고요. 그럴 때는 이제 어머님들이 크래커랑 치즈랑 고기랑 이렇게 따로 싸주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예 시중에서 판매하는 그 lunch box 같은데 크래커랑 치즈랑 고기랑 따로 들어있는 거 사오기도 해요. 치즈가 주 간식인 아이들은 Babybel 치즈 가져오기도 하고 치즈 스틱 같은 거 가져오기도 해요. 그거 말고는 또 이제 많은 아이들이 정말로 우리가 스낵이라고 부르는 과자 종류를 가져오기도 하는데요. 주로 이제 goldfish, 치즈말 그런 것 좀 가져오고요. 또 또 뭐 가져오더라? 근데 사실 그 스낵 종류를 가져와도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Goldfish 크래커 종류의 과자, 왜 좀 드라이하고 그런 과자를 가져오지, 저희가 왜 초콜릿 엄청 들어가 있고 잼 엄청 <laughs> 들어가 있고 그런 과자들 있잖아요. 오레오라든가 sugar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과자는 보통 어머님들이 잘 안 보내세요. 젤리 종류로는 요만하게 포장이 돼 있는 젤리들이 있어요. Welch's 젤리 같은 것도 그렇게 포장이 돼 있고, 그렇게 개별로 조그맣게 포장이 되어 있는 젤리들도 가져와요. 이제 뭘 가져오시면 안 되냐? 보통 거의 모든 학교에서는 peanut 들어가 있는 제품은 가져오지 말라고 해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peanut은 아이들이 알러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정말 심한 아이들은 진짜 냄새만 맡아도 기침을 하는 정도로 peanut 알러지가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슈퍼스토어나 아이들 간식을 사러 가 보시면 그 간식 박스 밖에 peanut 표시돼 있고 없다, 안 들었다고 쓰여 있는 간식들이 있을 거예요. 보통 그런 간식들 위주로 사시면 돼요. 제가 본 간식 중에 조금 더 배부르고 peanut 안 들어있고 한 거는 이 Bear Claw라는 과자가 있었거든요. 약간 빵처럼 폭신폭신해요. 그래서 저도 배고플 때 가가지고 많이 먹었는데요. <laughs> 그것도 peanut 안 들어가 있고요. 젤리 종류로는 그 젤리 롤 있잖아요. Foot long 해가지고 이렇게 돌돌돌 말아져 있는 거, 그것도 peanut 안 들어가 있어요. 음료수로는 아이들이 보통 학교에 water bottle 꼭 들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water bottle에서 물을 마시거나 아니면 주스 박스, 네모나게 생긴 거 여러 가지 종류 있어요. 그거 가져와요. 잠깐 그 인종적으로 조금 다른 얘기를 해드리자면, 한국인들은 이 Canadian culture에 섞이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물론 그러니까 지금 제 영상도 보시는 거겠지만, 그래서 이제 Canadian 아이들은 뭘 먹나? 우리 아이도 똑같은 거 가져가게 보내야지, 같이 잘 섞이면 좋겠다, 같이 놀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학교 나가다 보니까 정말 여러 가지 인종의 아이들을 많이 보잖아요. 한국인도 소수민족 중에 하나고요. 근데 한국인 말고 보통 근데 아시안들도 똑같은 것 같아요. 같은 아시안이라도 좀 다른 한국인 아니고 다른 아시안 친구들은 그 나라 음식을 스낵으로 먹는 경우도 저는 굉장히 자주 봤어요. 아, 그리고 또 특이하게 본 간식은 Canadian 아이들도 그렇고 김을 먹어요, 간식으로. 한국 사람은 김이 밥 반찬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밥 반찬으로 먹는데 아이들은 김을 간식으로 먹더라고요. 아, 이 얘기를 해드린다는 걸 참. 아이들 간식 시간에 나눠 먹는 거 안 돼요.
여기는 알러지가 많거든요. 그리고 아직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무슨 알러지가 있는지 있어도 좀 조심하지 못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예 자기 간식은 자기만 먹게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늘은 아이들 간식 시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봤는데요. 보통 간식 시간은 이제 드라이한 푸드, 국물 없는 거 용으로 준비를 해가시면 좋고요. 냄새라고까지 하기는 뭐하지만 한국 음식도 다른 나라 사람들이 냄새 맡으면 냄새가 나는 게 있을 테니까요. 그런 거 조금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peanut allergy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peanut 피해 주시는 거 잊지 말고요. 여기 아이들은 또 알러지가 많아서 혹시라도 그 반에 아주 심한 알러지가 있는 친구가 있으면 그 음식은 가져오지 말라는 공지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잘 숙지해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